나 좀 태우러 와.
아, 뭔 말이야?
어?
아, 나 자고 있어서 뭔 말인지 못 들었어.
형!
어,
구조해줘야 돼.
뭔 구조?
오토바이가 빵꾸가 났어.
오토바이가 왜 빵꾸 나?
몰라, 뒷바퀴가 빵꾸가 났는데 호영이가 경주에 있어서 없어.
응, 응,
그 호영이가 근데 오면은 내일 해- 처리를 해준대.
응, 응.
근데 여기까지 네가 좀 태우러 와야 돼.
형 어딘데? 응,
그쪽 위로 올라와 가지고 석호리 쪽으로 오다 보면 어?
응, 응.
내가 서 있을 거야. 길가에. 어? 알겠지? <laughs> 형 석호리까지 태워다 줘야 돼. 어? 우리 와이프한테 얘기했다간 개 욕, 욕구덕 먹을 것 같고 네가 좀 살려줘라.
아, 응. 아, 어,
어디 얘기하는지 알지? 길?
우선 내가 <laughs> 나가서 다시 전화를 할게요.
응. 응. 아, 올 거야 안 올 거야? 와야 돼. 형 얼어 죽어.
아, 갈게.
어, 알았어.
어.
어. 바닥이 이상하네. 바닥이 춤을 추네. 아이, 씨발. 너무 춤을 추는데 이유가 뭐요? 빵꾸 났네, 씨.
아이씨, 빵꾸 났어. 아이, 큰일 났다, 씨. 소영이 불러야 되겠네. 소영이 없으면 어떡하지? 아, 빵꾸 났네, 씨. 못됐습니다. 빵꾸 났습니다. 아, 진짜 어이가 없네. 뭐가 박혔네. 어이가 없습니다. 지금 여기 한 귀퉁이에다가 놓고 일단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우리 처남이 지금 경주에 놀러 가셔가지고 들릴 수가 없네요. 아, 씨. 이게 뭔 일이래. 와이프한테 전화도 못하고 우리 쩡길이한테 전화해가지고 태우러 오라고 했어요. 하, 어이가 없네 진짜. 어떻게 빵꾸가 나가지고 씨. 나 진짜 진짜 램도 타이어 빵꾸 나고 이것도 빵꾸 나고.
형은 그냥 차 사면 타이어부터 바꿔야 돼.
맨날 쓰레기 중고만 사니까 그래. <laughs> 안 그냐? 다 씨, 남들은 쳐다보도 않는 중고만 사니까 그래.
왜?
어.
깔끔하게 바뀌었잖아 이제.